할렐루야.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새물결교회 가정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오십팔 장입니다.
주의 진리 위해
십자가 둥기 하늘 높이 들고서
주의 군사 되어
용맹스럽게 찬송하며 나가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비록 강할지라도 주의 군기 붙잡고 용기 다하여 분발하여 싸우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들과 바다 가는 곳마다 주의 군기 날리며 기쁜 승리의 소식 온 세상에 전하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예수의 손에 하나 없이 패하고 영광스럽게 온누리에 날리네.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삼십오 절로 삼십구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삼십오 절로 삼십구 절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삼십오 절로 삼십구 절 말씀인데요. 자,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시작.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잠시 잠깐 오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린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하면은 믿음을 가진 자니라. 아멘. 할렐루야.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평안하게 지내셨습니까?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와 평안이 우리 모두에게 날마다 때를 따라서 풍성하게 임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이제 히브리서를 계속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히브리서 십 장 삼십오 절로 삼십구 절 말씀되겠습니다. 자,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느니라. 너희 담대함입니다. 이것이 큰 상을 얻는다고 그랬습니다. 여기서 담대함이란 뭐겠습니까? 바로 기독교인들이 로마의 핍박에 또는 유대 바리새인 종교, 율법 종교의 위협에 못 이겨서 자기 신앙을 버리고 자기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버리고 옛날로 돌아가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복음을 받았는데 다시 또 율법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원래 그들은 율법 생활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게 됐습니다. 예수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핍박이 심해지고 또 로마 군대가 압박하고 주님의 재림은 오시지 않으니까 믿음이 흔들려가지고 다시 율법으로 돌아가 버린 겁니다.
왜 그랬습니까? 두려워서 겁을 먹고 담대하지 못해서 그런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주에 본바와 같이 어, 십 장 삼십사 절 보니까 너희가 갇힌 자를 동정하고 너희의 소유를 빼앗기는 것도 기쁘게 당한 것은 더 낫고 영구한 소유가 있는 줄 암이라. 큰 상, 더 낫고 더 낫고 영구한 소유, 뭡니까? 천국입니다. 예수를 믿고 빛을 받은 후에 참 좋았습니다. 감사했습니다. 구원의 기쁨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이렇게 다시 겁쟁이가 되어버린 것은 큰 핍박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유대교로 돌아갔습니다. 복음을 버렸습니다. 영생을 버렸습니다. 천국을 버렸습니다. 하늘의 상을 버렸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가 다시 그들에게 말한 겁니다. 여러분, 담대하십시오. 그리고 고난의 큰 싸움을 견뎌낸 것을 생각하십시오. 여러분 처음에 빛 되신 예수를 믿고 나서 고난의 큰 싸움을 견뎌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잠시 어, 로마와 유대의 어, 그런 핍박에 못 이겨서 다시 옛날로 돌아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면서 다시 담대하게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예수를 처음 믿고 고난의 큰 싸움을 이긴 그때를 생각하고 다시 믿음을 가지라고 권한 것입니다. 큰 상을 얻습니다. 더 낫고 영원한 소유, 천국을 얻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믿는 자에게 주시는 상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이것은 믿음이 없이는 되지 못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죠. 히브리서 십일 장의 믿음은 그렇습니다. 자, 음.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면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하나님은 상 주시, 하나님은 뭡니까? 상 주시는 분이에요. 상 주시는 분입니다. 그렇습니다. 상 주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상 주신, 하나님은 상 주시는 분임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상 주시는 분입니다. 착하고 충성된 자 상 주었습니다. 그리고 면류관을 주었습니다. 할렐루야. 사도 바울은 그 부름의 상을 받기 위해서 믿음에게 달려갔습니다. 자, 빌립보서 보십시오. 삼 장.
삼 장 십사 절에 표대를 향하여, 자, 삼 장 십삼 절 십사 절 보겠습니다. 빌립보서, 빌립보서 삼 장 십삼 절로 십사 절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받기 위하여 달려간다. 부름의 상이 있습니다. 상이 있습니다. 불러주신 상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죄인을 의인으로 불러주신, 마귀 자녀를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신 상이 있습니다. 바울은 그 부름의 상을 받기 위해서 세상의 모든 것을 자기 그때까지 자랑하던 모든 것을 배설물로 버리고, 버려버리고 십자가를 단단히 붙잡고 믿음의 길을 달려갔습니다. 그래서 히브리 성도들에게도 이렇게 말한 겁니다. 여러분, 담대함을 버리지 마세요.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예수를 믿고 담대함을 버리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보혜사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니까 그 담대함을 버리지 말면, 버리지 않고 믿음을 지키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상이 있습니다. 면류관이 있습니다. 영광의 면류관이 있습니다. 부름의 상이 있습니다. 자에 따라 칭찬받는 칭찬이 있고요. 작은 일에 충성할 때 주께서 많은 상을 주십니다. 작은 일에 충성하는 겁니다. 작은 일에 충성. 그것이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일 절에 나와 있죠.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일 절에 이십일 절입니다. 자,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작은 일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작은 일에 충성한 하나님 그것을 보시고 상을 주시는데 뭡니까? 많은 것을 맡깁니다. 작은 일에 충성한 자에게 많은 것을 맡깁니다. 그리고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케 하십니다. 주인의 즐거움, 구원의 기쁨입니다. 천국에서 천국은 희락의 나라입니다. 그렇습니다. 의와 평강과 희락의 나라가 천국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담대함을 버리지 말고 믿음으로 십자가를 붙들고 달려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다시 십 장, 히브리 십 장 삼십오 절 봅니다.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받느니라. 큰 상 받는데 조건이 있습니다. 참아야 됩니다. 인내가 있습니다. 십 장 삼십육 절 보세요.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자, 그랬습니다. 이것은 인내입니다. 인내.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십자가를 붙들고 항상 기뻐하며 쉬지 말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하며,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결국 주님의 구원의 기쁨과 그 다음에 기도함으로 범사에 감사한 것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간다면 우리가 상을 받을 것이요, 그리고 약속하신 것을 받습니다. 약속하신 상을 받습니다. 구원받습니다. 영생을 얻습니다. 삼십육 절 다시 보겠습니다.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우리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은 한 사람이라도 구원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기 위해서 성령으로 내 안에 들어와 계시지 않으십니까? 그래서 우리는 늘 주님의 은혜 안에서 항상 기뻐하면서 쉬지 말고 기도하면서 범사에 감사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면 하나님께서 뭡니까? 큰 상을 받습니다. 약속하신 것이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그래서 중요한 것이 인내가 필요합니다. 인내, 인내는 참는 것입니다. 사랑은 오래 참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날 사랑하시고 자기 유아들까지 죽게 하신 하나님 사랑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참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 그렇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은 사랑을 말하는데 뭡니까? 사랑은 첫째입니까? 자, 보세요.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장 사 절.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사랑은 오래 참는 것입니다. 사랑한다면 참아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십삼 장 칠 절 보시면, 고린도전서 십삼 장 칠 절 보시면, 자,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사랑한다면 참을 수 있습니다. 모든 걸 참을 수 있습니다. 오래 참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귀한 증거인 줄로 믿습니다. 왜 참습니까? 그 참음 뒤에 큰 하나님의 축복이 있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렇게 말하죠.
자, 팔 장 십팔 절에 생각하건대 현재 고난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느니라. 한 장차 큰 하나님의 영광이 있기 때문에 참을 수 있는 것입니다. 자, 로마서 팔 장 이십오 절 보시면 이렇게 말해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우리가 만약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기다리, 믿는다면 참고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약속 붙들고 믿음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사랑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열매가 맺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오 절 다시 읽어보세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어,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사랑은 오래 참고 모든 것을 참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히브리서 십 장 삼십육 절로 돌아오시면 그렇습니다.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참고 기도하면서 더 믿음으로 나갈 때 약속하신 상급이, 약속하신 은혜가, 구원의 축복이, 영생이 우리에게 다가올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 사랑하셔서 히브리서를 통해서 또 은혜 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받는다고 했습니다. 우리에게 담대함을 주옵소서. 우리가 성령 충만함으로 하나님 약속의 말씀 믿음으로 담대하게 살아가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그때 인내가 필요합니다. 인내가 필요합니다. 참는 것입니다. 사랑은 오래 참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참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으면 하나님의 사랑을 믿기 때문에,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큰 사랑을 믿기 때문에, 십자가 사랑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참을 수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에게 구원의 영광, 구원의 기쁨, 영생의 축복, 상급이 올 줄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새물결교회 성도, 새물결교회 성도, 그리고 가정, 그리고 이 방송 청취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 기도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제 삼십칠 절부터 삼십구 절 말씀은 내일 보겠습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어, 믿음으로 가정예배 승리하셨습니다. 날마다 승리하는 용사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잠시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어려울 때 믿음으로 살게 해주옵소서. 참고 살게 하시고 약속의 말씀 붙들고 상급을 바라보며 믿음의 길 달려가도록 도와주옵소서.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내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 사랑하셔서 히브리서를 통해서 은혜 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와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우린 하나님 함께 하심으로 구원받은 천국 백성님으로 담대함을 잊지 말게 하시고 믿음으로 용감하게 마귀를 대적하고 세상을 대적하고 죄와 싸워 이기는 거룩한 용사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래 주님께로부터 자에다 칭찬받고 큰 상을 받는 성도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어려움이 있습니다. 환난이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한 답답함도 있습니다. 또한 코로나 그 뒤에 나온 여러 가지 부작용과 물가는 오르고 그리고 어, 삶, 세상 삶이 힘든 타락한 세상 살고 있습니다. 이때에서 우리가 십자가를 단단히 붙들고 참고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인내하며 소망 중에 살아가는 귀한 새물결 가족들 이 방송 청취자 되게 하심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담대함을 버리지 말게 하소서. 약속하신 뒤에 큰 상을 받는 차고 충성된 새물결 가족들 되게 하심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내일 뵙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